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입고된 제품은 이 쿠루토가 샤프랑 우리 시그노 노쿠식 제품이랑 두 가지가 캐릭터 버전으로 입고가 됐습니다. 이 그림이 웹 이미지로는 자세히 잘 안 보여서 제가 한번 하나씩 깨끗하게 돌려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일단 쿠루토가 샤프하고 우리 그 이거 뭐, 뭐지? 이게 무슨 캐릭터지? 이게 디즈니가 아니고 산리오? 산리오라고 그래야 되나요? 얘 산리오 캐릭터인가? 산리오 캐릭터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림은 똑같아요. 샤프나 이거 노쿠식 알티나 이렇게 똑같은 디자인에 이거를 이렇게 해놓았어요. 샤프랑 노쿠식 제품이랑 이렇게 디자인은 이게 앞에 무슨 무슨 이게 뭐지? 이게 북? 북이라고 그래가지고 앞에 뭘 책을 들고 있는 그런 게 있나? 아무튼 이거는 쿠로미 북, 북이라는 디자인이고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건 뭐야? 쿠로미 돌? 뭐 캐릭터 이 그림인가 보죠. 쿠로미 이 그림 이렇게 조금 선명도는 노쿠식이 조금 더 깨끗하게 잘 선명 이게 인쇄가 되어 있긴 하네요. 디자인이 샤프는 조금 연한 느낌입니다. 근데 아무튼 디자인을 똑같이 해놓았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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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로미 캐릭터고, 그 다음에 얘는 시나, 시나모롤? 시나모롤. 그 다음에 얘는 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림이 잘 보이시나? 근데 이번에 이런 원래 노쿠식이 이렇게 캐릭터를 입히면 소비자 가격을 조금 인상해서 유니 회사에서 판매를 하는데 얘는, 얘는 그렇게 안 하네요. 이거는 조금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시나모롤, 얘는 뭐지? 이거는 뭐야? 소다? 얘는 소다, 이 소다 무슨 이 컵 이런 건가 보죠? 소다. 그 다음에 얘는 시나모롤 뭐야? 레터? 얘는 뭐 편지지 이렇게 붙여져 있는 뭐 그런 건가 봐요. 이 편지지 그림이 긴가 봅니다. 이렇게. 노크식 제품은 당연히 이거 리필심도 다 구매해서 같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잘 참고해 보세요. 이 녀석은 폼폼푸린, 폼폼푸린 캐릭터 제품이고요. 얘도 이렇게 그림이 이 캐릭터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똑같은 캐릭터로 이렇게 샤프랑 볼펜을 한 거는 처음인, 처음인 것 같아요. 저희들이 보면 이 유니에서 이렇게 똑같이 아예 그냥 샤프하고 볼펜하고 한 자릿수 한 자릿수 이렇게 한 거는 저희가 보니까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 녀석은 헬로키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 한정으로 입고된 제품이라 물건들이 지금 막 소진되고 있긴 한데, 아무튼 구매하실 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쿠루토가 제품이랑 시그노 노크식 제품이었습니다.